반갑습니다. 오늘은 내서여고 졸업생인 박은빈 학생과 함께 고려대학교 노어노문학과 합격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전반적으로 내서여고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라든지 지금 신입생들 또는 이 학년 학생들이 보완해야 될 것, 네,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laughs>
그럼 요 지금 학과에 지원을 했을 때 내신은 어느 정도쯤 되는가요?
음. 전 과목해서 전학년 일 점 칠 대였습니다.
일, 이, 삼 학년 전부 다 지금 이 정도 수준인가요?
일 학년 때는 일 점 초반대, 한 일 점 이 <laughs> 정도였는데 이 학년 때는 이 점대로 떨어지고 삼 학년 다시 일 점대로 올렸습니다.
네. 아, 네. <laughs> 아, 나? 아, 그때 성적이 한번 떨어진 적이 있는데 그게 대한 이유가 혹시나 있을까요?
음. 저는 일 학년 때는 무작정 외우고 딱히 문제를 풀지 않고 시험을 쳤었거든요.
네. 네. 아.
근데 그렇게 해도 성적이 잘 나왔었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 학년 때도 아, 똑같이 하면 되겠구나 싶어서 그렇게 공부를 했는데 이 학년 때는 선택 과목을 선택하고 인원이 적어지고 또 내용도 어려워지고 하다 보니까 똑같이 문제를 조금만 풀고 시험을 치니까 성적이 너무 안 나오더라고요.
<laughs> 네. 음.
그래서 저는 그때 아, 외우는 것도 중요하지만 문제를 풀고 응용하는 방법이 더 중요하겠구나 싶어서 삼 학년 때 성적이 올랐습니다.
음. 음.
<laughs>
<laughs> 일 학년 때보다는 이 학년 때 이제 전체 인원이 좀 적다 보니까 그 인원에서 특정 과목을 잘하는 아이들이 또 있다 보니까 거기에 대한 준비가 조금 돼야 되는 거는 맞는 것 같아요.
네. 네.
또 이 학년 때 되면 아이들이 좀 더 공부를 네.
열심히 해요. 일 학년 때 공부 안 하는 애들이 갑자기 일을 악물고 공부를 해가지고 <laughs> 공부하는 애들이 확실히 많아지긴 해요.
아.
이 학년 때 되면은.
아, 그래서 이 학년 때는 절대 방심하지 마라. <laughs> 일 학년 때 했던 대로 하지 말고 조금 더 시간 투자를 해야지만 성적을 유지할 수 있다. 네, 그런 말인 것 같아요.
네.
과목들은 그래도 점수를 잘 받았기 때문에 특별하게 잘하는 방법이 혹시나 있을까요?
일단 저는 문과였기 때문에 아무래도 암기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그래서 저는 암기에 좀 중점을 뒀던 것 같고, 어떻게 했냐면 저는 단권화 같은 노트를 만들지 않고, 제가 왜냐면 단권화 노트를 만드는 과정에서 빼먹는 게 있을까 봐 그게 불안해서, 네, 저는 선생님 필기는 필기대로 다 외우고 학습지는 통으로 다 외웠습니다.
네. 네. 네네네. 아, 네네네. 아, 불안, 불안해서. 네네네. 어,
그리고 진짜 수시로 계속 복습했던 것 같아요.
그럼 그 복습을 하는 방법에서 제일 핵심적인 내용이 혹시나 있을까요?
어, 일단 이렇게 제 기준이긴, 기준이긴 한데 저는 학습지를 안 보고 여기서부터 처음부터 끝까지 다 말할 수 있을 정도로 줄줄줄 말할 수 있을 정도로 외웠던 것 같아요.
네. 끝까지. 아, 진짜? 아, 되게 굉장히 힘들었을 텐데. 그래도 그렇게 하려면 여러 번 반복했을 거잖아요. 그럼 언제 복습하는 게 제일 효과적인가요?
공부하기 전에.
공부하기 전에.
이 과목 공부하기 전에 어제 했던 거 한번 복습 쭉 하고 새로운 거 외우고, 그러면 다 외우고 나서 처음부터 끝까지 다 하고, 다시 다음 날에 어제 한 거 다시 하고 새로운 거 하고 처음부터 끝까지 다 하고 이렇게.
네. 하고, 어, 네. 아, 네. 아, 계속 누적 누적해서, 어, 그리고 그때 도움이 됐던 암기 시간이
네, 네.
딱 자기 전에.
자기 전에. 어.
자기 전에 오늘 자기 전에는 오늘 한 공부를 모든 걸 다 상기시키고 자야 돼요.
아, 진짜?
네. 그럼 자기 전에 되게 길게 누워 있어야 돼요. <laughs> 그러면
<laughs> 그럼 누워서 그냥 그 내용을 머릿속에 상기시킨다.
네, 학습지 옆에 두고 오늘 안 되면은 다시 보고 다시 외우고.
아, 그러면 보통 그렇게 하면 다음날 아침에 밥 먹을 때 보면 생각이 나는데.
네.
이제 <laughs> 양치하거나 밥 먹을 때 그게 생각이 나거든요.
정 네. 기억 안 나면은 어떻게 기억 안 나 다시 보고.
아, 어떻게 기억이 안 났을 때 불안감이 있으니까 반복해서 외웠던 것 같아요.
네. 네.
아, 음, 이 정도 하면 등급이 내속에서 이 정도 나온다. 네, 네. 그리고 아이들이 제일 궁금해하는 게 내서여고 지원하고자 할 때 사실은 걱정하는 부분 중에서 그런 생기부 부분 때문에 내서여고 지원을 조금 망설이는 경우가 좀 많이 있거든요.
음,
그러면 삼 년 동안 이제 내서여고를 보내봤을 때 본인이 봤을 때 내서여고 생기부는 좀 어떤지 많이 부족한가요?
제가 봤을 때 내서여고 생기부는 특출난 점이 없다.
네. 아, 그냥, 그냥 평범하다.
고만고만하다라는 게 단점인 것 같아요.
그리고 중간에 생기부를 보지 않고 삼 학년 때 봤다고 하더라고요.
다른 학년들 어떤지 모르겠는데 저희 학년 같은 경우는 삼 학년 일 학기 끝나고 그때 일, 이, 삼 학년 생기부를 처음으로 봤습니다, 저는.
네네네. 네.
근데 그때 보면은 일, 이 학년 내용을 수정할 수 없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우는 친구도 많았고 그게 좀 안 좋은 점인 것 같습니다.
아, 네네네. 음, 미리 그걸 떼서 했었어야 되는데 그게 조금 아쉬운 점일 것 같아요.
네.
따로 학교에서 그거를 챙기든지 내속에서 그렇진 않기 때문에 본인이 그러면 좀 수정해다 달라 하고 그렇게 해야 되겠네요.
스스. 네.
어, 그리고 아까 전에 와서 이제 생기부 관련해서 미리 조금 이제 은빈이랑 이야기를 나눠봤었거든요. 나눠봤을 때 수업 시간에 이제 그런 활동지를 이제 생기부에 들어가는 활동을 할 때 그 활동 내용을 선생님이 그냥 나열식으로 적는다고 하더라고요.
네.
아, 그럼 그거는 어떻게 보완을 하죠?
일단 생기부를 적을 시즌이 되면은 선생님께서 어, 오늘 어떤 보고서 적을 건데 이거 생기부 들어가는 거야.
네. 네. 음, 음,
이런 식으로 말씀하고 종이를 나눠주세요. 저희가 이게 환경에 대한 보고서를 적으면 환경에 대한 보고서를 작성함.
음, 음. 네.
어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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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용이 있었음. 보통 요즘 생기부가 어떤 활동을 하고 내가 어떤 걸 얻게 되고 어떻게 발전했다.
네네네. 하고, 얻게 되고, <laughs> 발전했다.
이런 식으로 써야 되는데 저희 학교는 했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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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음.
여기까지. 네. 네, 네.
이래서 끝나기 이게 제일 아쉬운 것 같아요.
아, 음. 그럼 그거를 그냥 본인이 적어서 선생님한테 이렇게 이렇게 좀 해달라고 요구를 하면 선생님들이 들어는 주시는 편인가요?
네, 흔쾌히 들어 오히려 좋지 않으실까요?
<laughs> 아, 아, 그래.
<laughs> 거절당한 친구는 못 봤어요, 저.
그냥 잊지 말고 반드시 확인을 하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해달라고 본인이 푸시를 해야 되는 상황이겠네요. 오케이. 그리고 수업 시간에 행특이 적히는 부분이 있으니까 그때를 위해서 수업 시간에 따로 집중을 한다든지 그런 부분에 조금 했던 부분이 또 있을까요?
네. 음. 물론 제 경우는 아니었지만 제 친구 경우에는 선생님한테 약간 밉보이는 경우에 가- 모든 선생님이 그렇지 않은데 가, 간혹가다 어떤 선생님은 막 수업 시간에 조는 태도를 보였지만 이런 식으로 묘하게 안 좋은 말.
네. 아, 네. 네. 음,
그래서 학교 생활할 때 좀 선생님들한테 밉보이지 않게 조심해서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또 뭐, 삼 년간 반장을 했잖아요.
네,
아, 그것도 중요한 부분인 거.
같아요.
반장하면서 뭐 특별하게 힘들거나 그렇진 않나요?
반장한다 해서 일이 막 많아, 많다고 느낀 적은 없는 것 같아요.
네. 아, 그럼 할 수 있으면 하는 게 맞겠네.
네.
아, 일단 반장은 할 수 있으면 해라. 네.
음, 할 수 있으면 해라.
<laughs> 왜냐면 뭐 내서여고 생기고 그렇게 그냥 두면 특별한 부분이 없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라도 약간 특별함을 만들어내야지 그러면 되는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리고 아까 전에 진로 부분도 조금 생기부에서 빈약하다고 하더라고요. 이것도 역시나 활동만 그럼 기재를 해주시는가요?
네. 예를 들어서 막 진로 마인드맵 활동을 했음 하면서 활동한 내용만 적혀 있고 칸이 되게 넓은데 이 칸 안에 몇 월 며칠 무슨 활동, 몇 월 며칠 무슨 활동 이렇게만 적혀 있더라고요.
음, 네. 네네네. 네네네. 음, 역시나 그것도 활동을 통해서 이게 세특이랑 같이 좀 연결이 되는 부분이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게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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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즘은요.
음. 어떻게 보면 진로가 제일 중요하잖아요, 근데.
네.
네. 근데 그런 칸에 그렇게밖에 안 적혀 있으니까 생기부를 볼 게 없죠, 진짜요.
음, 음. 뭐 생기부가 그렇게 특별한 건 없고 이렇게 본인이 조금 챙겨서 적어달라고 하면 흔쾌히 적어주신다.
적어주신다.
그래서 학년이 마치기 전에 반드시 조금 확인을 계속적으로 하고 챙길 부분은 챙겨야 된다. 그럼 내서여고 장점도 있을 거잖아요. 솔직히 내서여고 저는 좋게 보거든요.
음,
내서여고를요.
저 좋게 봅니다.
<laughs> 아, 이런 단점을 넘어설 만한 장점이 있다면, 네, 프리하다.
장점이 있다면 일단은 프리하다.
어, 야자가 강제가 아니다.
야자가 강제가 아니다. 제일 중요한 학생 수가 많다.
아, 학생 수가 많다. 인원이 많다.
네.
어, 그럼 일 학년 때 내신 받기 아마 좀 편하잖아요. 네.
네, 편하죠.
있고. 제일 중요한, 그 다음에 농어촌이다.
농어촌이 된다. 농어,
<laughs> 어, 이번에 그 전형도 농어촌으로 그럼 쓴, 쓴 건가요?
네, 농어촌 전용으로 썼어요.
아, 역시. 최대한 일 학년 때는 내신을 좀 확보를 하는 것도 전형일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어, 네. 아, 내서여고 가서 학생부 때문에 사실은 지원을 조금 망설이는데, 뭐 본인이 보기에도 다음에도 지원을 한다면 내서여고는 지원을 하실 거잖아요.
음, 네.
아, 네. <laughs> 네, 뭐 단점이 있으면 분명히 장점이 있고, 그럼 단점은 저희들이 이제 보완해 나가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떻게 이제 보완해야 될지도 지금 약간은 힌트를 준 것 같거든요, 은빈이가요.
음,
그래서 오늘은 이번에 네, 빛나게 졸업을 하는 박은빈 학생과 함께 학교 생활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봤고요.
음.
이제 이 학년이라든지 예비고 학생들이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혹시나 더 궁금한 점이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시면 은빈한테 물어서 <laughs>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고생했어.
오.
<laughs>
<laughs>